예, 오늘 이 시간 우리 3일째입니다. 작심 3일이라는 말이 있듯이 어떻게 보면 3일째가 좀 제일 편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 시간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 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며 나가는 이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세 번째, 셋째 날 말씀의 제목을요, 약속을 바라보며 낙심하지 말고 기도해야 합니다 라는 좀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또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삶을 살아오시면서요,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아니면 상황을 보면서 낙심하고 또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지 못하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어떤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성경을 보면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의 약속을 어떤 경우라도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그러니까 우리를 통해 하신 놀라운 일들을 바라보며 기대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의 삶을 보면은요, 우리는 항상 자신의 상황을 바라볼 때가 많이 있고요, 나에게 없는 것을 바라보면서 나에게 주신 은혜는 잊어버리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생애의 최고의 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좀 오래된 영화인데요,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은요, 그 영화의 내용이 이런 이야기입니다. 세계 2차 대전 중에 해럴드 러셀이라는 사람이요, 군대 공수부대 원으로 전투에 갔다가 이 포탄에 맞아 두 팔을 다 잃어버리는 불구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참혹한 그런 좌절감에 빠지면서 그가 생각하기를, 야, 나는 이제 쓸모없는 그냥 고깃덩이에 불과하구나 라고 생각을 했대요. 그러면서 하나님께 기도했답니다. 하나님, 나는 쓸모없는 사람입니다. 나는 고깃덩이에 지나지 않습니다 라면서 원망의 기도를 했는데요. 그때 하나님께서 그 원망의 기도 가운데 그에게 이런 마음을 주셨답니다. 그래도 네가 잃어버린 것보다 얻는 것이 더 많지 않냐라는 그런 마음 음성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러셀이 내가 도대체 잃지 않고 갖고 있는 게 뭔가 생각해 보니까요, 아직 자기가 살아있는 생명이 있고요, 또 두 눈이 있고요, 두 귀가 있고요, 두 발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잃어버린 것보다 내가 아직까지 많은 것을 갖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답니다. 그때부터 그의 생각이 바뀌어가지고요, 의사에게 부탁을 해서 의수, 이 두 팔 의수를 만들고 또 이렇게 그걸 가지고 타이핑 치는 것을 열심히 연습해서 자기가 지나온 삶을 쭉 글로 썼답니다. 근데 이 책이요, 일약 베스트셀러가 된 거예요. 그리고 이 베스트셀러가 되니까 이 책의 내용을 영화화 했답니다. 그리고 그 영화에 본인이 직접 주연과 연출을 맡았고요. 그 영화가 크게 히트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감명을 준 영화가 바로 우리 생애의 최고의 해라는 영화입니다.
나중에 기자가 그에게 물어봤답니다. 당신은 그런 신체적 절망이 있는데, 조건이 있는데 어떻게 절망하지 않았습니까? 라고 물어보니까요, 이런 대답을 했대요. 아닙니다. 나는 육체적인 장애, 그 장애가 오히려 나에게 축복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언젠가 잃어버릴 것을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부터 받은 것, 얻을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그 은혜를 감사하며 그것을 사용할 때에 잃은 것의 열매를 보상해 주시고 더 많은 가능성이 열리게 될 겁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 내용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정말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것보다 잃어버린 것만을 너무나도 생각하고 살지는 않았는가. 그리고 그것에 눈을 돌릴 때에 우리는 절망하고 불가능하다고 생각만 하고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약속, 그 가능성을 우리는 너무나도 많이 잃어버리고 살아가고 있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도 마찬가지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그 말씀의 약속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우리가 분명히 하나님의 그 약속을 바라보고 그 약속을 믿고 기도하며 나가는데, 우리는 그 속에서 그 하나님의 약속보다는요, 지금 내가 상황에 있는 그 처한 안 좋은 일들, 그 상황을 바라보고 문제만 바라볼 때가 너무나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쉽게 낙심하고요, 쉽게 좌절하고요, 포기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너희들이 약속을 바라보고 낙심하지 말고 그 상황을 바라보지 말고 끝까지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과부의 불의한 재판장과 과부의 비유를 말씀하시면서도 누가복음 18장 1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비유를 말씀하시기 전에 너희들이 낙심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 이유는 뭐예요? 너희가에게 약속했던 하나님의 약속은, 그 기도의 응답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지금 너희가 당장에 아무것도 없고 너희 삶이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있지만 낙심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우리가 낙심하지 않는 그런 기도는 뭡니까? 끈질긴 기도라는 거죠. 그래서 어떤 상황 속에서 절박한 심정을 가지고요, 인내를 가지고요, 하나님의 그 약속, 나의 소원을 고백하면서 하나님, 분명히 이 약속이 나에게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라는 그 긴장을 풀지 않고 드리는 기도의 모습이요, 바로 낙심하지 않는 기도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육신에 이 힘이 있다고 이렇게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닙니다. 끈질기게 기도할 수 있는 것은 어떤 겁니까? 성령께서 우리 안에 함께 하시고요, 그 마음을 주시고요, 그 안에 능력을 우리에게 더하고 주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 가운데 지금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요, 지금 우리의 삶 가운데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그 약속을 바라보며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기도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죠. 성경에도 보십시오. 하나님의 징계로 인해서요 이스라엘 땅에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비가 오지 않도록 3년 6개월 동안 하늘문을 막으셨어요. 근데 엘리야가 그 하나님께 기도를 하죠. 열왕기상 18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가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과 참신이 누군지를 대결을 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승리한 이후에 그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요, 그 무릎 사이에 얼굴을 놓고요, 비가 올 때까지 하나님께 기도를 해요. 그리고 사환에게 이야기하죠. 야, 너 저기 올라가서 한번 하늘을 봐봐. 사환이 가니까 아무 변화가 없어요. 또 기도를 합니다. 갔다 와봐. 아유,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 그래? 알았어. 또 기도합니다. 그렇게 7번을 기도하니까요, 마지막에 사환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저기서 사람 손바닥만한 구름이 보입니다. 그때 이야기하죠. 너 빨리 왕에게 가서 비가 올 거니까 내려가라고 말씀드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우리의 상황을 한번 여기에 생각해보고 비교해 보십시오. 우리는 그 문제를 가지고 간구하면서 나는 하나님께 얼마나 그렇게 끈질기게 낙심하지 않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드리는 기도는요, 쉽게 포기하고 낙심하는 기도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믿음을 갖고 인내를 가지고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며 기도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믿음이 적은 사람은요, 기도 응답이 지연되면 어떻습니까? 기도하기를 포기해요. 그러나 기도의 사람은 그렇지 않습니다. 기도의 사람은요, 지금 당장에 아무런 변화가 없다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에게 주신 그 말씀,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을 바라보며 풍성한 응답을 내려주시기를 믿으며 끝까지 기도하는 사람이요, 바로 끈질기게 기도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우리의 기도는요, 함부로 무릎을 펴는 기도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때까지 무릎에 기도를 드리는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죠.
오늘 말씀도 보십시오. 마태복음 7장 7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너희에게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은 너희가 쉽게 낙망하고 절망하고 포기하는 기도를 드리지 말라라는 거예요. 찾으라, 구하라, 두드리라. 이 세 단어는요, 낙심의 단어가 아니라 끈질기게 기도하는 인내의 기도의 필요성을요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죠. 찾고 두드리는 것, 기다리는 그 끈질김, 포기하지 않는 용기, 지치지 않는 인내심, 흔들리지 않는 결심, 그것이 기도 응답의 열쇠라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요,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이 말씀은요 원어로 보니까 현재 진행형이에요. 우리 구하는 사람들이 계속 구해야 되고요, 계속 찾아야 되고요, 계속 두드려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8절 말씀에 보면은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함께 봉독해 볼까요? 시작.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아멘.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고요, 찾는 이마다 찾게 될 것이고요, 두드리는 이마다 열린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말씀도 보니까요 현재형이에요. 그러니까 기도의 응답이 단지 미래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 미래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에게 응답되어지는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거죠. 그래서 끈기 있게 기도하는 사람은요, 그 응답을 지금 받을 수도 있고, 그 일이 지금 일어나지는 않지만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심을 알았기 때문에 응답이 늦어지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더욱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는 사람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요, 꾸준히 기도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왜 쉽게 포기합니까? 근데 우리가요, 왜 이 진리를 알면서도 잊어버립니까?
그 이유는 우리는 너무나도 편한 것을 원해요. 우리의 본성이요, 끈질기게 기도하는 것을 싫어하고요, 악한 영은요, 그런 우리를 영적으로 나약하게 만들고 나태하게 자꾸 만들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야, 너 지금까지 기도해도 응답도 안 됐잖아. 피곤하고 힘들게 뭐하러 그렇게 되지도 않은 것 같고 기도하니? 그냥 포기해. 네 상황 봐봐. 그 상황이 변할 것 같니? 그냥 포기해. 라고 악한 영은요, 우리에게 그렇게 유혹하고요, 우리에게 그런 부정적인 생각을 심어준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요, 포기하지 않고 끈질기게 기도하는 사람, 그 사람을 찾으시고요, 그 사람에게 능력을 베풀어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을 찾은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역대하 16장 9절 말씀 볼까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를 향하여 찾는, 전심으로 자기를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일은 왕이 망령 때 행하였은즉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이다 하매라고 말씀해요. 여호와의 눈이요 온 땅을 두루 감찰 누구를 찾는데요? 자기를 향해 있는 자들을 위하여 찾고요, 그 사람들에게 능력을 베푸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미련하고 부족해요. 그러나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을 간구하면은요, 하나님은요, 그런 우리에게 능력을 베풀어 주십니다. 그래서 기도는 다른 게 아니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에요. 기도는 나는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힘을 통해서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얻는 것이 바로 기도라는 거죠. 우리 성도님들, 여러분이 드리는 기도의 시간이 허배의 시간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내가 기도하는 것들이 응답이 없다고 이 시간이 나에게 낭비의 시간으로 생각하십니까? 그런 생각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기도할 때에 내가 무릎 꿇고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약속을 바라보며 기도할 때에 그 시간은요, 절대 헛된 시간이 아니고요, 낭비의 시간이 아니고요, 바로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는 시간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참고 인내하며 기도해야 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5장 7에서 11절 말씀 보십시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리라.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의 주가 문 밖에 서서 계시느니라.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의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을 삼으라. 보라, 인내하는 자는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아멘. 우리 가운데 고난도 있을 거고요, 손질받았던 어려움도 있을 겁니다. 농부가 씨를 뿌리는 그 시간 속에서 거두는 오랜 시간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내하는 자가 복되다고요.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던 것처럼 그 결말을 너희가 알지 않느냐라고 이야기합니다. 삶의 어려움이 있고요, 기도의 씨앗을 뿌린 그 속에서 거둬야 될 시간이 분명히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 기간이요, 우리에게는 때로는 눈물의 시간이 될 수도 있고요, 그 시간이요, 때로는 우리에게 막막함의 시간이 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욥의 결말을 우리가 아는 것처럼 하나님은요, 자비하신 분이고요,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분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들, 기도의 간구들, 뿌렸던 기도의 씨앗들을요, 분명히 아름다운 열매로 거두게 해 주십니다. 2026년도 살아가시면서 여러분이 하나님께 드리는 이 새벽에 드리는 기도의 씨앗이 오늘 당장 열매로 맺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이 뿌렸던, 또 올 한 해 뿌렸던 기도의 씨앗을 거둘 때에 그 거두기 전에요, 어떤 분은 태풍을 만날 수도 있을 거고요, 어떤 분은 심한 비바람을 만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 고난과 그 비바람 속에서 낙심하지 마시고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시고요, 그 귀한 열매를 거두게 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는 사람, 그 응답을 믿는 사람은요, 결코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것처럼 올 한 해 분명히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약속하신 것들 이루어 주심을 믿으시고요, 낙심하지 마시고요, 상황 보지 마시고요, 분명히 하나님의 그 약속 가운데 기도하며 나아가 모든 문제도 해결받고 기도 응답을 다 받아 하나님의 간증의 증거자로 또 기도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올 2026년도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